자, 오늘은
진놈은 아닌데?
고추 라인 잡는 거 해보겠습니다.
어이,
예, 숙련된 조교의 시범. 숙련 조교의 시범. 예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예. 이거 뭐죠?
고추 맛집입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고추.
어, 다 그런다. 왜 그러냐?
어, 지금 하고 있는데,
응? 그러니까. 왜 그러지?
이게 망치는 위험하잖아요? 도끼 이런 걸로 하면 위험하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아주 사람들이 잘 만들었어요, 이거. 하는 기계. 근데 여기 지금, 지금 고추가 지금 까맣게 폈는데 이게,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?
애플. 야, 근데 이거 뭔가 물어봐.
이 재작년에는 탄저병 나가지고 그랬는데 이건 벌써 잎부터 그러는데 뭐 냉해 입은 건가 뭔가.
냉이 본데.
야, 이거, 이거 벌레가 또 잘랐다.
어? 그렇네요.
약 줘, 그러면 빨리.
약을 줘야겠어요. 약을 준답니다. 지금 아저씨 지금. 지금 고추를 보면 안타까워하는 농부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기 허리띠에 찬 건 뭐죠? 허리띠에 뭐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고추, 고추 내일, 내일 고추 대세우기 내일 할 건데 오늘 일단 맛보기로 찍어봤습니다.
돈주머니입니다.
자, 지금은 이 고추가 이상해가지고 뭔지 모르니까 해결책을 찾아서 아랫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랫집에. 아랫집 사람도 잘 아니까.
아니, 절에다가 나온다며.
물을, 뭐가 죽었답니다.
나와, 서로.
요즘엔 계속 했는데 우리 집이라 이거.
아, 다 똑같아.
아니, 우리 집 뒤에 한번 와봐봐.
그러니까. 다 똑같다고 저렇게.
자, 지금 동네 분들 다 모이셨어요. 지금 저희 지금 저희 집 고추가 지금 까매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일단 이장님, 이장님은 일단 모셔봤습니다. 여기 또 잘 아시는 분이니까. 그리고 아랫집, <laughs> 아랫집 두 분이서 가십니다. 드디어 저희 도움 주러 가십니다. 지금 일단 확인해 보러 가시고 있어요. 저분들은 저희보다 농사 훨씬 잘 짓거든요. 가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는 와중에 또 아랫집에서 취나물 이거 뜯으셨다고 좀 주셨어요. 그래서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올라가 보겠습니다. 냉해, 냉해라는 얘기가 나오네요.